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월드리버티가 이 트럼프 밈코인과 제휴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매수 및 월렛 개발 중단 약속을 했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 쭉 보시면은 어쨌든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과 트럼프 밈코인이 오피셜 트럼프와 이 밈코인과 협력 관계를 맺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밈 월렛 프로젝트는 진행되지 않을 건데 일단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 밈코인의 장기적 재무 전략을 지원하기로 위해 트럼프 토큰 상당량을 매수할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굉장히 또 호재라면 호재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차트 분석과 함께 여러분들 장기적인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오피셜 트럼프 일봉 차트고요. 현재 시간은 6월 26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크게 해서 보도록 하고요. 최근에 저희가 이 하락 추세선 돌파 타점을 한번 먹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거 딱 뉴스가 여러분들 만찬 뉴스가 떠버렸습니다. 초대박이 났었죠. 뭐 초대박이라고 하기보다는 어쨌든 많이 먹었는데 60% 이상 수익 낼 수 있었던 그런 기회가 또 찾아왔었습니다. 그 이후로 추가 급등을 좀 기대를 했지만 그냥 죽어버렸죠. 죽어버려서 계속 관망을 하다가 지금 여러분들 의미 있는 자리까지 와가지고 자, 여기 이 만원대를 잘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이 만원대를 몸통으로 한번 빠지게 되면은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항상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열어두시면 되겠고, 자, 잘 지켜주다가 이 하락 추세선 벗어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여기 초단기 관점으로 제가 13,600원 요거 돌파, 13,600원까지 도달 가능합니다. 그래서 받고 한번 조정했다가 상승 타점, 몸통을 돌파하는 캔들 나오게 되면 어디까지도 나올 수 있냐. 자, 그 다음 타점으로 한 17,200원, 17,200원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거 두 번째 타점이죠. 13,000, 자, 어딘가요? 13,100원, 13,600원, 17,200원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했냐, 완전한 상승 추세로 올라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 같은 경우는 실은 어디서부터 돈이 들어왔었냐면 여기서부터 이제 가격 매수가 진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손바뀜이 좀 진행이 됐다. 그래서 이런 하락 추세선 벗어나는 구간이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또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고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13,600원과 17,200원 딱 기억하고 계세요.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6월 5일 오전 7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6시 9분이었죠. 25일 6시 스톰엑스 6시 49분 스톰엑스 매수 8.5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25일이죠. 오전 7시경 약 6시 50분경 8.5 왔었고요. 그리고 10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25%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010-2734-6151로 이렇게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지금 이 영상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VIP 정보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VIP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자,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